자, 허공의 이제 간주 부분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1절 마치고 41마디부터 8마디의 전주와는 또 다른 선율들이 진행이 됩니다. 8마디 연주를 제가 먼저 보여드리고 설명을 계속 진행하도록 하죠. 자, 그러면 이제 1절을 마쳤을 때 이렇게 이제 마쳤죠. 그리고 바로 진행이 되겠죠. 그러면은 마칠 때 음이 여기 레였으니까 그대로 바레를 해버리면 돼요. 그대로 세 줄을 덮고 새끼손가락으로 뻗어서 이제 D 코드의 이제 하이 포지션에서의 D가 됩니다. 자, 그러면 4번 선 개방과 1번 선 멜로디 땅 퉁겨주시고, 그 다음에 여백을 채우는 반주는 3번, 2번 선에 레와 파샵이 자동으로 나오죠. 네, 그대로 두시고 도샵. 자, 도샵 되면 C가 나오겠죠. 그리고 새끼손가락으로 할당된 2번 줄에 누르면 라가 돼요. 네, 여기까지는 뭐 어려울 게 없죠. 그대로 7 포지션에서 예, 이런 이제 그 선율 진행이 나오니까요. 다시 보시면 이제 그 다음 마디로 D 메이저 7으로 가는 것이 연습이 좀 필요해요. E 플랫까지 오면서 바레가 큰 바레로 바뀝니다. 그래서 이런 연습이 필요하겠죠. 이렇게. 그리고 베이스가 5번 선 도샵이에요. 그래서 바레만 하나 하는 거는 뭐 어렵지 않습니다만 정확하게 이 3번 손가락이 5번 선 4플랫 도샵에 착지를 정확하게 해야 되겠죠. 여기에서 이제 삐끄러지지 않도록 조심해야 되겠어요. 그리고 땅, 그다음 바레 안에 라와 도샵은 자동으로 나오죠. 라, 도샵. 네, 그리고 새끼손가락으로 파샵이 들어갑니다. 네, 그러면 F샵 마이너처럼 보이기도 하죠. 네, 그래서 F샵 마이너라고 해도 괜찮아요. 땅.
그리고 이제 B 마이너에서 이 바레를 그대로 올라간 B 마이너 전주에도 이렇게 나왔죠. 땅. 어려울 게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바레 하나만 하면 돼요. 땅. 마찬가지예요. 전부 이 바레 안에 다 나옵니다. 새끼손가락 하나만 2번 줄에 눌렀다가 떼면은 해결이 되죠. 되었죠? 네, 그리고 그대로 또 줄타기를 하면 됩니다. 어디로 갈까요? 3번 줄에 솔 하나만 누르면 나머지는 다 개방입니다. 그래서 바레하고 있던 손을 오면서 바레를 들어버리면 돼요. 와서 땅. 어려울 게 없죠. 그 다음에 손도 좀 쉬게 되고요. 전부 개방입니다. 예, 개방이었는데 4번, 3번 줄만 치면 되죠. 땅. 네, 그리고 이제 쉽죠. 라 하나로 건너뛰겠습니다. 라. 그리고 개방 시, 레, 시, 레, 미. 뭐 별로 할 게 없습니다. 자, 그 다음 마디 파샵의 1번, 5번 선 개방과 동시에 파, 미, 파, 그리고 시. 여기서 조금 높은 중간 미들 정도까지 7플랫까지 재빨리 이제 이동해야 되겠죠. 네, 그리고 모르덴트 따라랑 라시라예요. 그죠? 이 곡은 유달실이 이 부분이 많아요. 예, 예, 이런 장식음을 많이 사용합니다. 두 마디를 연결해 보죠. 되었죠? 그리고 개방, 그 다음에 라, 그 다음에 파샵의 1번, 그리고 스타카토 전주 부분에도 있었죠. 그리고 레, 아, 미, 레, 미, 그리고 딴, 딴, 따 마찬가지입니다. 전주와 음을 끊어주시고, 네, 그리고 이제 다시 2절로 가서 똑같이 하시고요. 맨 마지막에 허공 속에 묻힐 그 약속, 이제 2절을 쭉 마치고는 이제 두 마디의 이제 후주라고 하기엔 너무 짧습니다만 이 부분을 하고 아쉽지만 이제 마치게 되겠죠. 원곡의 구성이 그렇더군요. 그래서 이 부분은 굳이 제가 판서하지 않았던 게 똑같습니다. 그 1절 마치는 부분에 이거 뭐 다를 바가 없죠. 네, 그래서 악보 보고 그대로 치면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간주 부분 제가 다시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보여드리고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1절 마치는 부분 있죠? 37, 38, 묻힐 그날들, 여기 이 마디부터 해서 쭉 간주 전체를 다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면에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천천히 치죠. 네, 되었죠? 또 맨 마지막 후주 두 마디는 그 약속하면서 느리게, 그리고 이렇게 마치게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조용필 씨의 또 하나의 걸작이었죠. 허 공, 여러분과 함께 마무리 지을 수 있었습니다.